Stamp out this fire to dust. Take what you must. Ooh, I can take
안녕하십니까, 섬강 별곡입니다.
didn't say.
이틀 동안 타 지역에서 시원하게 꽝을 치고 역시 이 계절에는 남한강이다. 자, 다시 강천에 출조를 했습니다. 자, 이곳은 섬 안에 어, 있는 선착장입니다. 선착장 입구고요. 자, 오늘도 시원시원한 입질 기대를 하면서 즐거운 낚시, 재밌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먹을 거 없는데.
옆에 갔다 왔는데 한수가 됐네요. 한
어제 아침에 이곳에 출조를 해서 어, 하루 낚시를 하고 어, 밤에 밤낚시까지 진행을 했는데 어, 오늘 입질이 전혀 없네요. 어제 어, 나온 어, 사자 어, 붕어 하나 외에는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오전에 조금만 더 해보고 어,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철수하기 전에 어, 붕어 사자입니다. 사자. 이 힘든 시기에 굉장히 보기 힘든 어, 사자 붕어고요. 굉장히 예쁘죠?
사자붕어입니다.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제 영상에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우리 낚시하시는 조사님들, 어, 낚시하시고 집으로 가실 때 어, 이렇게 풀숲에 쓰레기 어, 박아놓고 가지 마시고 어, 본인이 가져온 쓰레기는 어, 제발 집으로 좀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응.
어, 못 거 아니에요?
당겨, 당겨. 왔어? 왔어?
없어.
에이씨.
좀 더 기다렸어야 되나 보다.
어?
조금 더 기다렸어나 기다려야 될 거네.
그랬나? 기다렸다 쟤는 없다길래.
어? 아니다.
있어?
있다. 어, 뭐지? 있어, 있어, 있어.
어, 지, 지 맘대로, 오! 지 맘대로 움직여.
오, 입질이 왔습니다, 입질.
뜰채 없어. 뭐 바닥까지 끌고 오면 되겠네.
이게 남의 걸린 줄에, 남의 걸린 줄에 두 마리야, 두 마리.
어? 어. 어머, 물려있던 거야?
두 마리.
어머. <laughs> 얘는 뭐야, 붕어 두 마리야?
응.
얘 붕어 아니잖아.
나는 입질이. 아이고, 나 참, 나 어이가 없네.
남이 던진 게 걸린 거야.
아, 그러니까.
물려있었던 거야?
자, 방금 <laughs> 입질이 와가지고, 어, 챔질을 했는데, 어, 제 미끼에 걸린 게 아니라, 어, 남이, <laughs> 어, 걸, 걸려놓은 낚시에 지금 나왔습니다. 잉어가 두 마리 나왔네요. 재밌는 모습이 지금 나왔네요. <laughs> 방귀 잉어입니다. <laughs> 방목지 잉어 보이시나요?
응, 잘 보여. 응.